자, 이 문제는 현재 에프엑스가 현재 로그 x의 가수라고 되어 있죠. <laughs> 자, 그러면 가수가 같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로그 a의 이엔승에서 로그의 a를 뺀 것이 바로 뭐가 되냐면 이것이 정수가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래서 우리가 정리하게 되면 이엔 마이너스 일에 로그 a가 정수가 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또 우리가 위에 걸 한번 풀어볼까요? 위에 것을 풀어보게 되면 여기서 우리는 여기서 로그 a를 구하게 되면 여기서 로그 a는 n 더하기 일분의 삼 엔제곱 마이너스 사 엔 더하기 사가 되기 때문에 이것을 대입하게 되면 이제 n 더하기 일에다가 이 엔 마이너스 일에 삼 엔제곱 마이너스 사 엔 더하기 사, 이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정수가 되는 값을 구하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누기를 통해서 우리가 구하면 될 텐데요. 우리가 <laughs> 나눠주게 되면 나눠주게 되면 우리가 이것을 정리는 여러분들 한번 나중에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것은 이 엔 마이너스 일 남고요. 삼 엔 마이너스 칠이 되고 플러스 이십이가 되고 나머지는 이제 n 더하기 일분의 삼십삼 이렇게 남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것이 이제 우리가 정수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앞부분은 다 정수가 되겠죠. 그러면 이제 우리의 뒷부분 얘만 정수가 되면 되기 때문에 우리가 n 더하기 일분의 삼십삼만 이것만 정수가 되면 되겠고 n 더하기 일이 될 수 있는 값은 이제 n 더하기 일은 이것이 일은 되면 안 되겠죠. 우리가 일은 되면 안 되겠고 자연수라고 되어 있으니까 삼이 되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십일이 되게 되고 삼십삼이 되면 되겠죠. 그래서 n은 이제 이가 되게 되고 십이 되고 삼십이가 되면 될 수 있겠죠. 값들의 합은 다 더하면 이제 우리가 사십사라는 정답을 얻을 수 있겠습니다. 정답은 사십사가 되겠습니다. 이것은 여러분들이 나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 나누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니까 나눠 보시면 이렇게 될 수 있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